네, 안녕하세요. 다짜고짜 시작입니다. 호로로 제5화 손전등을 떨어뜨렸다. 큰일 났습니다. 터빈 작동되어 있는데 15초. 자, 이제 큰일 납니다. 빠져요, 빠져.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하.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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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가지마, 가지마. 돌아와, 돌아와는 엿가락. 엿가락 먹어라. 그거 알아? 나 키보드 새로 샀어. 저거 어차피 점프 못해요, 얘는. 아, 튕겨내세요, 튕겨내세요. 반드시 여기서 튕겨내세요. 다소 잔혹하긴 하지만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튕겨낼 때 녀석이 오른쪽으로 조금 밀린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밧줄이 손에 닿지 않는다. 왼쪽으로 더 가면 이쪽으로는 지나갈 수 없는 것 같다. 게다가 아우, 지저분하네 여기. 저장도 안되고. 기계와 벽 사이에 작은 공간이 있다. 기계가 멈춤 지금이라면 사이를 비집고 나갈 수 있을 것 같다. 앞쪽, 안쪽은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다. 조심해서 나아가자. 진짜 한치 앞도 안 보인다. 우와, 피발자국. 잠깐, 더 뒤로 갈 수 있지 않나? 못 가네? 그럼 올라가면 되지. 문 잠금이 풀렸다. 터빈을 다시 돌려야 한다. 시동키가 아직 꽂혀있다.
안 보이지만 물이 빠지는 소리가 들린다라고 생각하겠지? 사방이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물이 빠져나가는 소리가 확실히 들려온다. 이제 연결 통로로 나갈 수 있을 거다. 아이고야. 빛이... 비상전등이 왔나? 통로에 불이 들어온다. 속이 편해질라 하진 않아요. 또 여길 또 잠수해서 또 빠져나가야 돼요. 아니네. 착각이었나 봅니다. 이제 돌아가야지. 진짜 물 다 빠졌네. 여긴 못 가겠다. 물이 전부 빠져나가서 건널 수 없다. 다른 길을 찾아봐야 될 것 같다. 마땅히 다른 길이 없는데. 그럼 다른 길 찾아보라면 찾아봐야죠? 설마 오른쪽 길에 갈 수 있나? 없네요. 밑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엄청 놀랐네. 아까 얘가 제가 밀었던 그 이상한 녀석인 줄 알았어요. 뒤에서 웬 이상한 소리가 나긴 하지만 신경 쓰면 안 돼요. 더 이상 조작하지 않아도 된다. 왜 여긴 어둡냐? 글자가 벗겨져 읽을 수가 없다. 뭐지 이게? 잔해 사이에 열쇠 발견. 심하게 녹슨 열쇠. 잠깐만. 나 왼쪽 그렇게 살펴보지 않았는데. 다시 한번 볼래요, 저. 아니, 스타트 말고.
자물쇠는 완전히 녹슬어 버린 것 같다. 이런 건 열쇠가 있어도 열 수 없을 것 같다. 아까 그게 맞는 거였네. 심하게 녹슨 열쇠를 얻었다. 아, 이제부터 긴장 타야겠네. 후. 찾았다고요? 782씨. 지금 터빈실 쪽이에요. 아, 그럼 천천히 와요. 먼저 즐기고 있을 테니까요. 크흐. 어쨌든 그게 도와드리는 게 조건이었으니까요. 헤헤. 그로 끝입니다. 뭐 물론이죠. 죽이거나 하지는 않을 테니까요. 오, 안쪽에 숨기엔 충분하다. 꼬마야, 여기 있니? 난 나와보렴. 오, 아까 감시 카메라 때문에. 인형 좋아하니? 옷 갈아입히기 놀이 할래? 너 설마 날 인형으로 쓰겠다는 소린 아니지? 야, 위험한 놈이네. 저기 숨지 말아야겠어. 숨바꼭질 하는구나. 찾아달라는 거니? 찾으면 해달라는 거 해주기다. 데드 엔드. 악몽. 진짜 악몽이다. 야, 진짜 지저분하다, 이 자식들. 나 이 장면 기억난다. 나 이 장면 기억나. 이 상태에서 달리는 거였어. 이 상태로 그냥 가고 최대한 코너링을 사용해야 돼요. 저놈한테 일단 잡히지만 않으면 되니까. 설마 설마 이게 잡히진 않겠지? 허. 열쇠를 떨어뜨려봤다. 아, 이런. 어? 잠깐만. 아, 못 건널 줄 알았잖아. 어? 나 안 무거워, 그렇게? 야, 저 남자가 내 네 배는 무거울 텐데, 어떡해. 꼬꼬마야, 잠깐만. 집에 가고 싶지 않니? 말 잘 들으면 집에 데려다 줄게. 이쪽으로 와. 어떻게 믿어, 널. 거짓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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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이씨, 거짓말 맞잖아.
내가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 야, 얌전히 있었으면 귀여워해줬을 텐데. 우리가 피해자 입장이 돼보니까 진짜 저런 놈들 싹 다 뭉개버려야 돼요. 로드롤러 같은 걸로. 어디론가 가버렸다. 공포를 알게 되었다. 이때까지 잘도 달렸다. 야, 장하구나. 남성에 대한 맹목적인 공포. 이러니까 남자 얼굴이 다 하나같이 안 보이게 되지. 보고 싶지 않아 하고. 아, 여기 맞나? 아니, 점프해서 지나가, 그걸? 뿅뿅 돼서 귀엽다. 아니, 야, 잠깐만. 왜 이거 로드하는 기능은 왜 꼭 반드시 이렇게 나가서 해야 되는지. 별거 없네. 내려가자. 내려가. 물에 젖어서 알 수가 없다. 아, 나 그렇게 안 무겁다니까. 올라가. 아, 왜 안 올라가? 저런. 벽이 너무 높아서 도저히 올라갈 수가 없다. 그래서 오른쪽도 그랬어? 아니, 이 느낌은? 누군가 이쪽으로 오고 있다. 거기 숨을 수 있는 거였구나. 땡. 멍청한 놈. 겨우 어린애 하나 붙잡지 못하고. 아유, 그러길래 운동 좀 해. 현대인은 왜 이렇게 운동을 못해? 나도 뭐 말할 처진 아니지만. 아, 살겠다 이제. 야, 여기 내 짐이 있다는 것도 몰랐겠지? 이놈들. <laughs> 다행히 옷은 그대로 놓여져 있다. 그나마 다행이다. 범인들이 들어오기 전에 연결 통로로 나가야겠어. 그래, 나가긴 나가는데 어떻게 나가야 돼? 아, 기껏 말린 옷 다시 적시게 생겼네. 어우. 책가방. 늘 메고 있는 책가방. 방범뱀이 달려져 있다. 사다리가 너무 무거워서 졸려. 아, 사다리가 무거운데 졸리면 안 되지. 직접 옮기는 건 어려울 것이다. 가방에 있는 방범뱀을 이용하면 범인을 유인할 수 있을 것 같다. 한 번 울면 몇 분 동안 꺼지지 않는다고 들었다. 하, 울려볼까? 끙! 울려보자. 30초밖에 안 울려? 저쪽으로 유인해가지고 내가 이쪽으로 갈 수 있게끔 한다. 간다! 포환 던지기! 범인이 오기 전에 어서 숨어야 돼. 자, 숨어! <laughs> 멍청한 녀석 같으니라고. 어린애한테 속았네. 이를 어쩐다. 방금, 그래, 방금 이쪽으로 지나갔다. 이미 연결 통로로 들어가 버린 건 모양이군. 내 주의를 끌려고 방범뱀까지 울리고 도망쳤어. 우리가 너무 방심했어. 애가 너무 똑똑해. 위험한 녀석이야. 무슨 일이 있더라도 막아야 돼. 터빈을 돌려 연결 통로를 봉쇄해. 죽어도 상관없어. 비밀이 새어나가면 안 되니까 그런 거겠지? 아, 내 가방. 아, 소중한 내 가방. 아, 전에 애니메이션에서 봤는데 꽤 비싸던데, 란도셀. 시동으로 간다. 물이 충분히 빠진 것 같다. 아, 어두운데? 저기서부터 어디 보자. 나 알아. 여기서부터 나와.
이런! 그래, 빈 상자만큼은, 돌릴 수 있. 아, 야야야야, 일어나! 일어나! 여기에 이렇게 편하게 이런 게 있을 리 없지. 아, 나 뭐 안 했어. 그런데 왜 이렇게 흔들려? 열리네? 왜 열리지? 안 보여, 야. 데드엔드 10 인어공주. 다시 해야 돼. 오. 최소한의 행동만 하는 겁니다, 이럴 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적어도 멀리 와가지고 숨을 헐떡헐떡 하니까 좀 낫네. 우와, 짜. 올라간다. 아유, 이제서야 끝났네. 통로에 물이 가득하다. 이제 시간도 시간이니까 여기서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호로로 제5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재밌게 보신 분들은 트위치에서는 팔로우, 유튜브에서는 구독, 댓글, 좋아요, 줄여서 구조대 부탁드리고, 유튜브 검색창에다가 시노델을 검색하시면 시노델 World 채널로 들어오셔서 실시간 녹화본, 편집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재미를 제가 보장드리겠습니다. 바이오스.